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. 자, 오늘도 시작해볼까요? 자, 오늘은 아이오니아 유나라덱 해볼텐데 어떻게 해서 이 덱이 됐는지 같이 한번 볼까요? 자, 초반에 예상 밖의 결과 주사위 돌아가죠. 자, 이런 거 봐서는 기물이 나온 것 같네요. 유나라. 자, 다음 기물도 봐야죠. 오이! 자, <laughs> 유나라 오공이 같이 나왔습니다. 그래서 어떻게 운영하는지 같이 한번 보시죠. 그래서 이번 판의 아이오니아는 또 깨달음의 길이라서 매판 경험치를 주죠. 그렇기 때문에 저는 템포를 좀 빨리 당겨볼 생각입니다. 자, 여기 짜오연대 다행히 제가 태블망으로 뺐기 때문에 어, 충분히 이길 수 있어 보이고요. 그래서 이 아이오니아가 만약에 깨달음의 길 나온다면 경험치를 주니까 돈을 최대한 빨리 털어서 가는 방법도 좋습니다. 인피더 써주고 벌써 오 아이오니아가 됐죠. 자, 업칩니다. 자, 이 다시 오인데 벌써 육 레벨을 찍어버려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는 up 타이밍은 적어도 한 삼 다시 이나 삼 다시 일쯤에 육 레벨 찍고 가잖아요. 근데 이렇게 깨달음의 길이 나온다면 좀 업템포를 유지해도 좋습니다. 물론 이제 업템포가 되는 이유는 내가 연승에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하는 거고요. 유나라 오공이 떴었기 때문에 가는 거죠. 구심으로 빼고 가죠. 자, 여기서 떠 업을 눌려서 진까지 써버립니다. 그러다 보니까 칠 아이오니아가 됐고 매판 경험치를 사씩 받는 거예요. 근데 여러분들이 돈 쓰는 거 보니까 어, 선생님 이거 돈 낭비 아닌가요? 생각하실 수 있잖아요. 물론 그렇게 생각 드실 수도 있지만 저는 괜찮다 생각이 듭니다. 매판 사 원을 받는 거랑 비슷한 느낌이니까요. 자, 여기서도 대지 엑시움 골라주고 갈 것 같고요.
우리의 뜻이 일치하는.
그래서 이런 판이 나온다면은 최대한 저는 연승 이자를 먹고 갈 것 같아요. 연승 이자도 먹고 체력 관리도 되고 매판 경험치도 뭐 받으니까 충분히 가능한 플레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자, 여기도 이기면서 갈 것 같고요. 그러니까 더군다나 예상 밖의 결과, 저 첫 번째 증강을 통해서 돈을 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좀 마음 놓고 돈을 시원시원하게 썼던 것 같아요. 자, 여기 짜오지만 충분히 이기죠. 그래서 이제는 치감이 있기 때문에 반각만 고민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제 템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조개를 가져왔죠. 저거를 통해서 저녁갑주 우선적으로 볼 것 같습니다. 그럼 초밥에 약간 비싼 뭐 벨트라든지 비싼 조개를 가지고 있는 기물을 들고 오는 게 효율이 좋겠죠.
자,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각할 필요가 있어요. 야, 이거 너무 운 좋은 거 아니냐 하실 수 있는데, 물론 운 좋은 판 맞습니다, 여러분. 그런데 이런 운 좋았을 때 어떻게 그 연승 운영을 끌고 가는지 그거를 좀 집중적으로 봤으면 좋겠어요. <clears throat> 자, 그리고 여기서는 up을 눌려버리죠. 조금 의아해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up을 눌려서 세트를 뽑으려고 up을 눌렸습니다. 그러니까 여기서 up을 눌리면은 세트를 못 뽑고 상대랑 싸워야 되잖아요. 그래서 여기서 세트를 뽑고 사 다시를 상대방이랑 싸우는 거죠. 자, 세트 페어 나왔었고, 그리고 어디까지 돌릴 거냐? 대충 오공이성 그리고 유나라 이성 찍을 때까지는 돌릴 것 같습니다. 상대방 중에서 유나라 오공을 쓰는 상대가 있으면 그러면 이제 안 돌리고 갈 것 같고요. 쓰지 않는 걸 봤기 때문에 저는 여기서 돌리고 갈 것 같아요. 자, 상대를 정찰을 해보니까 아무도 쓰는 상대 없었고, 뭐 거래 중심지 이용해가지고 오공 유나라 이성작 하면서 삼성작 봐도 좋고요. 그 다음에 찬란한 장난꾸러기 장갑 세트한테 줘도 좋고, 그 다음에 혼돈의 부름 제가 고르는 모습이죠. 그래서 혼돈의 부름에서 제가 나왔으면 바라는 약간 보상이 있다면 돈, 경험치, 뭐 템 관련한 거 다 좋았습니다. 그래서 혼돈의 부름은 보상이 다른 증강보다 조금 더 높기 때문에 골랐고요. 요 골렘 나왔지만 이 골렘도 굉장히 세더라고요. 그러니까 마침 제가 반각이 되니까 조금 더 골렘 효율이 더 좋다고 생각을 했어요. 자, 짜오 있지만 충분히 이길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. 자, 이겼죠? 자, 템 같은 경우는 곡궁 들고 와가지고 거결 세트 바로 맞춰줬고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연승을 통해 가다 보니까 저는 뭐 초반에 돈을 그렇게 팍팍 쓰더라도 어, 충분히 복구가 되고 상대한테 잘 밀리지 않는 거죠. 그리고 무엇보다 연승도 연승인데 제가 템을 어떤 거를 챙겼는지 잘 봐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자, 세트 이성. 그러면 저는 여기서 reroll 멈출 것 같습니다. 자, 세트 이성이 찍혔기 때문에 굳이 막 유나라 찾으려고 안 해도 되고 구 레벨 가서 유나라 찾는다는 거죠. 자, 여기도 이기면서 갔죠. 자, 크림 라운드에서 돈을 많이 줬습니다.
자, 여기서는 거학 세트 주도록 하겠고요. 엎치면서 유나라 이성 찾을 때까지는 한번 돌려볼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저는 웬만하면 이제 깨달음의 길일 때는 최대한 칠 아이오니아 조금 많이 쓰다가 어, 업 부담을 좀 많이 줄이려고 해요. 그러다 보면 업치고 쓸 돈이 많기 때문에 그런 점 이용할 수도 있는 거고요. 상대는 제라스 이성에 아우솔 이성이네요. 굉장히 세 보였지만 그래도 <laughs> 이기는 모습이죠. 자, 유나라 찍혔고, 그럼 여기서 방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유나라 오공을 삼성작을 본다 첫 번째고요. 두 번째는 십 레벨을 간다 방법이 되겠죠. 그래서 어떻게 판단을 하면 좋냐면 상대를 보고 판단을 하시면 좋습니다. 아, 상대방에 너무 보상을 많이 받았거나 아니면 사코 삼성 찍을 것 같다 상대도. 그러면 저도 똑같이 사코 삼성 찍고요. 아니면 무난하게 지금 뭐 전투구도가 괜찮다, 뭐 사코 삼성 찍을 상대가 없다, 사기치는 상대가 없다 이러면 십 레벨 가는 게 승률이 좀 더 높겠죠. 자, 이제 쉬바나 찾았으니까 타릭을 뺀 모습이고, 여기서 유나라 찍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템을 빼줘가지고 거학을 이제는 뭐 세나 아니면 킨드레드 챙겨줄 것 같고요. 자, 여기는 제라스랑 아우솔 쓰는 데죠. 자, 여기 이기면 베스트긴 하죠.
어, 어!
자, 좋아요. 이긴 것 같아요. <laughs> 이겼죠.
잘 좀 해봐.
자, 세나 이성. 제가 자엔덱을 정말 요즘 많이 보이더라고요. 자엔덱은 아이오니아보다는 데마시아로 가는 게 조금 더 안정적이었던 것 같아요. 실제로 제가 자엔증강 나왔을 때 아이오니아 가보니까 너무 많이 맞더라고요.
넌 이미 죽어있다. 단지 아직 깨닫지 못했을 뿐.
아직 삼성각을 보고 있긴 합니다. 그러다 보니까 계속 돌리죠. 자, 여기서 탱 같은 경우에는 타격대 철퇴 세나 주면서 갈 것 같고, 지금 제가 모으고 있는 이유는 상대를 보시면 정답이 나와요. 지금 니달리가 상대가 두 장이 남았기 때문에 아, 혹여나 상대가 니달리 삼성 찍으면 저는 오공 또는 유나라로 응수를 해야 돼서 이렇게 한번 해봤고요. 저 상대가 이제 죽는다면 뭐 다 팔고 정리해도 되겠죠. 자, 여기 자엔.
데마시아 자인이 진짜 안 죽습니다. <laughs> 방마저가 아무래도 높다 보니까 또 부활도 되고, 와, 여간 까다롭더라고요. 자, 여기서는 복원 챙겨오겠습니다. 그러면 세트한테 복원 아이템 넣어줬고,
타락한 자여.
자, 자인이랑 계속 붙죠. 그래서 세트가 최대한 빨리 저 윗몸 일으키기 하러 가야 돼요. 그래야 후반에 딜링이 훨씬 더 높더라고요. 우리 아군 다 죽고 윗몸 일으키기 하러 가면은 전투 구도가 급격하게 안 좋아졌습니다. 그래서 배치 조정할 게 있다면 아무래도 이제 세트 배치만 조정을 해주면 되겠죠.
정말 다양하지.
자, 용도 잡아주겠습니다. 그럼 용에서 어떤 템을 생각하면 좋냐? 세나 마나템을 좀 생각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자, reroll은 계속 돌려보고요. 피들 이성작 해주면 좋겠죠. 자, 피들 이성. 여기서는 적투 골라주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래도 세나가 투템 들고 있으니까 세나한테 힘을 주고요. 상대가 자인을 옮겼네요.
삶의 마지막을 음미해라.
자, <laughs> 세트가 찍으니까 거의 다 죽고 조금 위험했지만 이겨주는 모습. 자, 오늘 이렇게 해서 아이오니아 유나라덱 한번 해봤는데요. 유나라 덱도 굉장히 좋으니까 각 나온다면 꼭 한번 해보시길 바랄게요.